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최근 파리 생제르맹의 킬리앙 음바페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 구단과 정말 엄청난 마찰을 빚으면서 온갖 논란을 야기하고 있고, 결국 파리 생제르맹 구단은 음바페 선수를 제외한 선수단으로 프리시즌 아시아 투어에 나설 정도로 극단적인 방법까지 시도해 음바페 선수를 팀에서 내보내려고 하고 있는데, 한국과 일본 아시아 프리시즌 투어를 마치고 돌아온 파리 생제르맹은 프랑스 현지에서 시즌 준비에 돌입했고, 파리 생제르맹은 프리시즌 내내 킬리앙 음바페 선수의 빈자리를 크게 느끼는 경기를 펼쳤음에도 결국에는 킬리앙 음바페 선수를 일 군 훈련 명단에서 제외시키는 결정을 감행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파리 생제르맹은 칠월 말 아시아 프리시즌 투어 일정을 시작했고, 오사카에서 알 나스르, 세레소 오사카까지 두 경기, 도쿄에서는 인터 밀란을 상대하면서 일본에서 총 세 경기를 소화했었습니다. 하지만 파리 생제르맹은 아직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하지 못한 네이마르, 이강인 선수 등 공격의 활로를 열어줄 수 있는 카드가 없어 경기력이 신통치 못했고, 이번 일본에서의 프리시즌 경기들을 알 나스르전 무승부, 세레소 오사카전 패배, 인테르전 패배, 총 영 승 일 무 이 패의 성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물론 네이마르 선수가 복귀한 파리 생제르맹은 확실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북 현대를 삼 대 영으로 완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번 파리 생제르맹의 아시아 투어는 마르코 아센시오, 우고 에키테케 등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나선 선수들의 부진이 크게 느껴지는 프리시즌 투어였는데요. 물론 파리 생제르맹은 벤피카의 곤살로 하무스 선수가 이적을 해오게 되지만, 하무스 선수도 사실 아직까지 빅리그 검증이 안 된 선수이기 때문에 파리 생제르맹의 팀 전력상 킬리앙 음바페라는 선수를 버리기에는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 것도 일부 팬들의 당연한 생각일 수밖에 없는데, 프랑스의 알엠씨 스포르트에서 새롭게 전해온 소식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이 음바페 선수의 부재로 인해 쉽지 않은 프리시즌 경기를 치렀음에도 불구하고 팀의 물의를 일으키고 있는 음바페 선수를 결코 일 군 전력으로는 활용하지 않을 것이며, 음바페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 일 군 선수들의 훈련에서 제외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킬리앙 음바페는 월요일 푸아시 훈련센터에서 파리 생제르맹의 위대한 시즌 재개를 위한 일 군 선수 그룹 훈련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 것이다. 이는 재계약을 거부하여 이미 아시아 투어 참여 기회를 박탈당한 이 프랑스인 선수에게 벌어진 일이다. 알엠씨 스포르트가 발표한 바와 같이 킬리앙 음바페는 내일 오전 열 시부터 포이시 훈련센터에서 로프트, 즉 방출 대상 선수들과 함께 훈련을 할 것이다. 킬리앙 음바페의 이적 사항이 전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클럽의 입장도 전혀 변하지 않았다. 현재 두 진영 사이에 논의는 없다. 그룹 일은 오후 다섯 시에 훈련에 참가하며 이는 클럽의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선수들을 포함한다. 그들은 무엇보다도 클럽에 헌신하고 집단 팀 정신에 참여하는 선수들이다. 클럽에 따르면 파리 생제르맹은 음바페를 위한 모든 종류의 해결책과 제안을 시도했으며, 특히 최근 그에게 이번 시즌 종료 시 판매 보장과 같은 조항도 제안했다. 그러나 킬리앙 음바페 측은 이를 모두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요소들을 볼 때 킬리앙 음바페가 다음 주 로리앙과의 경기에서 어떻게 그룹에 속할 수 있는지를 보기가 어렵다. 그러나 파리에서는 우여곡절이 정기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라면서 킬리앙 음바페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 구단이 프랑스에 복귀해 훈련을 진행함에도 불구하고 일 군 훈련 소집에 초대받지 못했고 방출 명단에 해당하는 선수들과 함께 별도의 훈련을 진행할 것이라고 합니다. 야, 이거는 사실 파리 생제르맹 구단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파리 생제르맹의 프리시즌 경기들을 살펴보면 사실 누가 봐도 킬리앙 음바페 선수의 부재가 뼈저리게 느껴진다는 것을 명확히 느낄 수 있는 경기들이었고, 가오는 좀 상하지만 음바페 선수를 활용을 해야만 시즌 성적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파리 생제르맹이 귀국을 하면 그래도 음바페 선수를 좀 부르지 않을까 했는데 정말 팀 전력이고 뭐고 최근 파리 생제르맹 구단과 엄청난 마찰을 빚은 음바페 선수를 결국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징계성으로 전력에서 배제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음바페 선수의 입장은 이미 많은 보도가 나왔듯이 이군행 벤치행 지시를 받게 되더라도 팀에 무조건 남을 생각밖에 없다고 하는데 결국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기 때문에 파리 생제르맹 입장에서는 음바페 선수에게 최대한 강경책으로 나가는 것이 충분히 본보기가 될 만한 좋은 판단이 아닐까 싶지만 곤살루 하무스, 우고 에키티케, 마르코 아센시오 이 세 명의 선수 입장에서는 말 그대로 세계 축구 정점에 있는 음바페 선수의 빈자리를 메꿔야 하는 상황이 되었고, 특히 이 중에서도 막대한 이적료를 통해 파리 생제르맹으로 오는 곤살루 하무스 선수에게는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강인 선수로서는 사실 음바페 선수의 이탈로 일선의 무게감이 상당히 가벼워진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어시스트를 더 많이 기록하기는 어려워졌지만 이강인 선수 특유의 크랙 기질은 사실 일선 동료 선수의 퀄리티와 상관없이 독자적으로 발휘되는 능력이기 때문에 파리 생제르맹의 새로운 시즌을 충분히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